안녕하세요. 릴리스 가든입니다. 오늘은 프랑스 자수에서 가장 기본적인 스티치 중 하나인 레이지데이지 스티치와 아우트라인 스티치를 이용하여 간단한 꽃자수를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. 이 두 가지 스티치만 사용해서 라벤더를 수놓아 볼게요. 첫 번째로 아우트라인 스티치를 배워보겠습니다. 아우트라인 스티치는 꽃의 줄기나 글자 혹은 선을 표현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스티치입니다. 먼저 줄기의 아랫부분 중앙에서 바늘을 빼내어 시작합니다. 빼낸 실을 아래로 내린 후 오 밀리미터 위로 바늘을 넣어 실을 당겨주는데, 이때 팽팽하게 당기지 말고 첫 번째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내어 준 뒤 실을 당겨줍니다. 다시 일 센티미터 위로 하-, 바늘을 넣어 실을 당겨주고 두 번째 시작점, 그러니까 오 밀리미터 뒤로 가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. 이렇게 일 센티미터 한 땀 앞으로 갔다가 오 밀리미터 한 땀 뒤로 가는 것을 반복하여 줄기를 완성합니다. 실제로 줄기가 아래에서 위로 자라기 때문에 꽃잎이든 줄기든 자라는 방향대로 수를 놓아야 수가 자연스럽습니다. 다음으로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는 꽃잎이나 폭이 가는 잎에 많이 쓰이는 스티치인데요. 먼저 수놓으려고 하는 한 개의 꽃잎 중앙 아래에서 바늘을 빼내어 시작합니다. 한 땀 옆으로 가서 바늘을 넣어주고, 이때 실을 모두 당기지 말고 고리를 만들어준 뒤 고리 안쪽 중앙 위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. 그러면 꽃잎이 한 개 만들어지는데요. 다시 빼낸 실 한 땀 위로 바늘을 넣어주면 작은 꽃잎이 한 개 완성됩니다. 다시 해볼게요.
저는 완성된 자수를 미니 캔버스에 씌워 작은 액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렇게 작은 프랑스자수 액자를 몇 개 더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